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샘토링의 정재훈 선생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집합의 분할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 텐데요. 집합의 분할을 하는 방법은 사실은 수형도입니다. 그래서 특별한 그런 일반적인 공식이 없고요. 여러분들 수형도 잘 그리는 경우의 수 문제로 풀어야 돼요. 그래서 집합의 분할 정의를 한번 읽어보고 이걸 어떻게 푸는지 몇 개 샘플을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집합의 분할 연습 문제를 좀 드릴 테니까 어, 여러분들 연습을 하면서 감을 잡으시길 바랍니다. 집합의 분할, 분할의 경우의 수를 구하는 건데 정의는 이렇습니다. 공집합이 아닌 집합을 공집합이 아니고 서로소인 부분 집합의 합집합으로 나타낸 것을 집합의 분할이라고 한다. 여러분, 서로소가 뭡니까? 교집합이 없는 집합의 관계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조금 어려워 보일 수도 있는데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뭐 어떤 집합이 A, B, C, D를 가지고 있다면 이걸 두 개로 분할해라. 그럼 한 개와 두 개 이렇게 분할하는 이거를 말하는 겁니다. 여기에 뭐 교집합이 서로 없죠 지금. 음. 그리고 두 개를 합하면은 전체 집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서로 소인 두 부분 집합을 합집합으로 나타낸 것, 예, 그 합집합이 또 원래 집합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원래 집합을 두 개로 분할하면은 이런 경우도 되는 거고, 또는 이런 경우도 가능하겠죠. 이렇게 두 개로 나타낼 수도 있어요. 이거를 가리켜 뭐라고 얘기를 하냐, n개의 원소를 갖는 집합을 k개의 부분 집합으로 분할하는 방법의 수를 기호로 나타냅니다. 에스엔케이. 즉 이 경우에서라면 네 개의 원소를 갖는 집합을 두 개의 집합으로 분할을 했죠. 그래서 이거에 있는 모든 경우의 수를 세면은 S 네 개의 원소에서 두 개의 부분 집합으로 분할한다가 될 거예요. 그러면 이거를 지금 두 개밖에 안 구해봤는데 빠짐없이 중복 없이 다 세야겠죠. 몇 개가 있을지를 세야 되는데 그거를 세는 게 바로 그 밑에 나옵니다. <clears throat> 이제 이거를 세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그러니까 네 개를 <clears throat> 두 개의 부분 집합으로 분할하는 거. 얘 같은 경우는 하나하나 하다 보면은 기준이 없으면 빠질 수도 있고요. 중복이 발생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기준을 잡아봅시다. 집합의 분할에서의 기준은 뭐로 잡냐면 어, 두 개의 부분 집합으로 나누잖아요. 그때의 최대 원소의 개수, 이거를 기준으로 나누면 좋습니다. 기준은 빠짐없이 중복 없이 세야 되는데 개수나 숫자가 들어오면 빠짐없이 중복 없이 세기가 편해요. 그럼 볼게요. 네 개의 원소가 있는데 한 개의 집합이 최대로 가질 수 있는 건 몇 개냐? 즉 삼, 일 이렇게 있는 거죠. 즉 삼, 일 이렇게 나누어지는 경우가 있고요. 더 이상 삼이 들어갈 수 있는 게 없으니까 그 다음에는 둘, 둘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어, 선생님 일, 삼은 왜 안 해요? 아, 일, 삼은 삼, 일과 같아요. 분할은 순서가 상관이 없습니다. 따라서 최대 원소의 개수 일, 삼도 최대의 원소의 개수는 삼이잖아요. 그래서 삼, 일과 이, 이 두 개로 나눠봤어요. 그럼 이렇게 개수를 결정하고 난 다음에 분할의 개수를 세주는 거는 그나마 좀 편합니다. 삼, 일을 한번 세볼게요. A, B, C, D 중에서 한 개와 세 개의 원소를 가지는 부분 집합으로 나눠야 돼요. 즉, 그 한 개의 집합에 뭐가 들어갈지를 선택하면 되겠죠. 사 씨 일 뭐 이 정도만 해주면 될 겁니다. 곱하기 나머지는 뭐 삼 씨 삼 이렇게 해주면 되고요. 네 개의 원소를 둘둘로 분할하는 경우의 수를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은 첫 번째 두 개를 선택을 해야겠죠. 그래서 사 씨 이 그리고 이 씨 이 이런 형태가 나오는데 얘 같은 경우는 함정이 있어요. 두 개, 두 개. 그러니까 원소의 개수가 같죠. 그래서 첫 번째 선택한 두 개가 공교롭게도 얘가 지금 첫 번째 A, B를 선택했다면은 C, D의 경우의 수가 나오는 걸 텐데 첫 번째 만약에 C, D를 선택했다면 또 A, B가 나오는 거예요. 근데 분할에서는 순서가 상관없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 두 가지는 같은 경우의 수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버리면은 같은 경우의 수가 총 몇 번 나오냐면 이, 이가 순서 바뀌는 경우의 수만큼 나와요. 즉 이 팩토리얼만큼 나와요. 따라서 같아 보이는 경우의 수로 나눠줘야 됩니다. 음, 이렇게 세면은 계산만 해주면은 답이 나오는 거예요. 연습을 좀 더 해볼게요. 숫자 좀 큰 걸로 한번 해볼게요. 이제 <clears throat> S 음, 칠, 삼 뭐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얘는 일곱 개 원소가 들어가 있는 집합에서 세 개로 세 개의 집합으로 분할하는 경우의 수를 얘기를 하는 거죠. 한번 해볼게요. A, B, C, D, E, F, G 총 일곱 개 원소가 들어가 있어요. 이거를 어떤 식으로 해서도 세 개의 집합으로 분할을 해야 돼요. 아까 기준은 뭐라고 그랬죠? 그렇죠. 최대 원소의 개수. 이거를 기준으로 하는 게 좋아요. 최대 원소의 개수는 오가 최대일 것 같네요. 오, 일, 일. 오, 일, 일.
왜냐? 일은 적어도 공집합이면 안 돼요. 분할할 때. 적어도 원소 하나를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일, 일이 있어야 되는 거고 최대 원소의 개수는 오일 겁니다. 그럼 그 다음에 원소의 개수는 사겠죠. 사이면 둘 중에 하나는 사, 이, 일. 어, 이런 식으로 진행이 돼야 될 겁니다. 순서 바꾸는 거 상관이 없죠. 그래서 사, 이, 일 한 가지 경우에서 나왔고요. 그 다음엔 삼이 있을 겁니다. 삼, 삼, 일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최대 원소의 개수가 삼인 거는 삼, 삼, 일도 있지만 삼, 이, 이가 이렇게 있을 거예요. 네. 그 다음에 없죠. 최대 원소의 개수가 오, 사, 삼까지밖에 없습니다. 최대 원소의 개수가 이인 거는 이가 되면은 뒤에 있는 게 합이 오가 돼야 될 텐데 적어도 뭐 사, 일이나 이, 삼이나 이런 식으로 돼야 되는데 이 위에 다 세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 일, 이가 되면 사, 일도 있고 지금 삼, 이도 있고 다 세놨기 때문에 이가 되는 경우의 수는 위에서 이미 셌기 때문에 발생하지 않습니다. 최대 원소의 개수를 기준으로 나눠봤어요. 그러면 이 경우의 수를 한번 해봅시다. 경우의 수는 몇 가지가 되냐면 다섯 개의 집합에 들어갈 원소를 여기 있는 일곱 개 중에서 선택합니다. 칠십오. 그 남는 두 개의 원소가 있겠죠. 그 중에 하나를 또 선택하고요. 그 중에 하나를 선택해요. 그래서 순서대로 선택을 한 다음에 몇 개씩 공통으로 들어가 있냐면 같아 보이는 경우의 수가 얘네 둘이 자리가 바꾸는 경우의 수만큼이 같아 보이는 경우의 수가 될 거예요. 그래서 이 팩토리얼로 나눠줍니다. 같은 수가 두 개 있기 때문에. 얘를 한번 해볼게요. 얘는 같은 메커니즘으로 칠십사를 해주고요. 삼십이를 해주고요. 일십일을 해줍니다. 여기서는 같아 보이는 경우의 수 있습니까? 숫자가 다 다르죠. 위치에 뽑은 경우의 수가 같아 보이는 게 없어요. 그래서 얘는 그냥 넘어가면 되고요. 얘는 칠십삼, 남은 네 개 중에서 세 개를 뽑고 남은 하나 중에서 하나를 뽑고, 그래서 삼, 삼 위치 바뀌는 경우의 수가 같아 보이죠? 나누기 이 팩을 합니다. 요 놈을 풀어보면 칠십삼, 나머지 네 개 중에서 두 개, 두 개 중에서 두 개. 그런데 이 이가 지금 같아 보이는 게 두 개가 있죠? 그래서 이 팩으로 나눕니다. 따라서 요거 계산하고요. 요거 계산하시고, 요 계산하시고, 계산하신 다음에 다 더해 주시면 이제 중복 없이 빠짐없이 세는 경우의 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집합의 분할은 이런 식으로 기준 잡아서 세는 게 최고지, 괜히 나왔다고 어차피 나와봤자 삼 점 문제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너무 복잡한 공식 같은 거 이해하려고 하지 마시고, 아, 그냥 그런 게 있구나 라고 생각만 하시고 이렇게 경우의 수 풀듯이 최대 원소의 개수로 기준을 잡아서 일단 나누신 다음에 그 뒤에 있는 거는 어, 분할의 경우의 수, 요 메커니즘을 이용해서 쭉쭉 하나씩 세서 다 더해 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카카오톡 샘토링 검색하셔서 이제 질문을 해주시고요. 아니면 샘토링 닷컴 오셔서 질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